절망에 던진 희망의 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 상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안식일을 통해서도 우리 모두는 절망 속에 희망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고요. 이 모든 가르침이 또 어머님의 또 가르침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말로서 식구들을 또 인도하고 또 위로하고 이렇게 또 해달라는 당부의 또 말씀이 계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전하고자 합니다. 말에는 좋은 말이 있고 나쁜 말이 있죠. 좋은 말은 좋은 열매를 맺을 것이고 나쁜 말은 그것이 씨앗이 되어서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경 속에 나오는 말의 다양한 그 내용을 보면 마귀가 했던 하와를 꾀이던 말, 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사용했던 말, 또 이스라엘 12 정탐꾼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했던 말과 또 10명의 정탐꾼들이 했던 말로도 내용을 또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말들은 굉장히 절망적인 말이었고 어떤 말들은 굉장히 또 희망과 소망이 가득한 말이었습니다. 믿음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 인생들을 앞에 두시고 새 언약을 선포하시던 그 저녁에 인류에게 어떤 희망의 말을 던졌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새 언약으로 인류 인생들에게 가장 듣고 싶어하는, 가장 또 바라고 원했던 그 희망의 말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희망의 말을 오늘날 우리들도 지금 전 세계 모든 나라에 가서 심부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어머니께서 전하시고 싶어 하시는 그 말씀을 대신 다 지금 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절망 속에서라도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또 입술과 우리의 말들이 됩시다. 항상 남을 먼저 의식하고 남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희망의 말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입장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희망의 말을 전할 수 없다고 합니다. 십자가 좌우편에 있던 그 강도, 좌편에 있던 강도는 자기 입장만 생각해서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을 비위를 잘 맞추어서 혹시나 이 사형만큼은 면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들과 합세해서 똑같이 예수님을 공격했던 좌편 강도와 우편에 있던 강도는 어찌했습니까? 이 사람아, 자네가 그 무슨 소리가 그런가? 너나 나나 다 나쁜 짓을 해서 죽는 것이 마땅하지만 이분은 그런 어떤 죽을 만한 일을 저지른 분이 아니시네 말이죠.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 대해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말이에요. 자, 이런 이제 가장 절망적인 그 우편에 있던 그 강도에게 예수님께서 가장 희망적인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말이죠. 그 우편에 있던 강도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지옥 갈 줄 알았는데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시는 그 희망적인 말씀을 이와 같이 듣게 된다면 뭐 죽어도 여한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새 언약의 이 복음의 소식이, 이 복음하는 이 자체가 바로 희망적인 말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가는 이와 같은 그 가르침이 바로 이 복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경 속에 이제 나오는 몇몇 가지 내용의 말씀도 우리 함께 성경을 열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어떻게 하려 왔다고요? 예, 구원하려 함이로다 하고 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인류 인생들에게 희망의 소식을 전해서, 희망의 말을 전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요, 이 땅에 오신 뜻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48절에 계속 봅니다. 48절의 말씀 보시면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49절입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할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럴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즉 그의 말씀이 뭔 줄 안다고요? 영생인 줄 아노라고 했습니다.
이런 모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기시면서 우리가 70억 전도를 하고 이렇게 한 이유가 그들에게 희망의 이 소식을 전하는 이 일이 바로 전도이기 때문에, 이 세상은 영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절망에 빠져있는 이와 같은 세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류 인생들은 그걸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꾸만 이 복된 소식을 알리라, 전하라, 이렇게 또 교훈 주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보니까 요한복음 12장에서도 나는 그의 명령이, 즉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영생인 줄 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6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이 모든 말들이 생명의 그 말이라고 이렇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범죄하고 죄를 짓고 이 지상으로 쫓겨 내려온 인류 인생들입니다. 그 인류 인생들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 태어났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희망적인 어떤 말이라고 한다면 구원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요한복음 6장에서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그 허락하신 말씀이 뭐라고요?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모든 말들이 영이요 생명의 말이다. 그 말이 바로 살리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계속 지금 거듭거듭 그리스도의 그 말씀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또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5장 46절의 말씀 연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여기 지금 요한복음 12장, 요한복음 6장, 요한복음 5장 이 모든 내용의 말씀들을 우리가 다 한번 살펴보게 될 때 그리스도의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우리로 하여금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끌어내는, 다시 말해서 절망에 던지는 희망의 그 메시지였다는 사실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적인 말조차도 외면하고 거부하는 무리가 이 세상에는 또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 외면하는 무리가 아니라 그 말씀을 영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마태복음 8장을 통해서 한마디의 이 말이 구원으로도 가고 한마디의 말이 지옥으로도 가게 된다는 사실들을 우리 또 생각하면서 항상 조심 있는 말들, 또 희망적인 말, 또 긍정의 말, 또 구원의 말들을 많이 할 수 있는 우리가 또 되어야 되겠고요. 각 가정에도 아름다운 말을 통해서 아내와 남편이 또 자녀와 그 부모가 서로가 다 하나 될 수 있는, 사랑으로 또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꼭 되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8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가라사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게 삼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기이 여겨 쫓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마태복음 8장에서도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간청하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럼 고쳐주겠다 하니까 주여, 그런 수고를 끼치는 것조차도 저희들은 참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셔도 다 되실 일이 아니겠습니까? 나도 내 아래 사람들이 있어서 말만 하면 그들이 다 그 역사를 이루게 되고 또 실천하게 되고 또 그렇게 운영을 하는데 거룩하신 우리 그리스도께서 친히 내 집까지 오시는 그런 수고까지 끼칠 수야 있겠습니까? 그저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이 다 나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이와 같은 그 믿음의 그 말을 들으시고 굉장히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이런 은혜롭고 아름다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처음 봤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백부장의 종을 또 치유하시는 이런 이제 그 기적과 이적을 그에게 또 베풀어 주신 장면도 있었고요. 절망에 던져주시는 희망의 그 말들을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우리도 우리 가족들에게 또 우리 이웃들에게 뭐 가깝다고 함부로 이렇게 너무 쉬운 얘기들을 하지 마시고 어머니께서 가르침 주신 대로 긍정의 말, 서로에게 희망을 전하는, 우리 복음 자체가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천국 갈 수 있다라는 이와 같은 그 소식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이게 참 영적으로 보면 큰 희망의 말입니까? 우리 영적인 어떤 입장에도 그러하지만 우리 또 가정에서도 또 우리 이웃에서도 직장에서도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서 항상 희망의 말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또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23장 39절의 말씀 다 같이 열어보도록 합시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나니라 하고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고 했습니다. 예, 여러분 말 한마디 잘해서 정말 참 복받는 케이스도 있고, 말 한마디 잘못해서 지옥 가는 케이스도 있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희망의 그 말을 던져주는 그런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의 이와 같은 그 은총도 우리 성경 66권에서 많이 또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뭘 하더라도 항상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아름다운 말들을 많이 전할 수 있는 우리 시온 가족들이 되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9장의 말씀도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9장 27절의 가르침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여기서도 지금 두 소경이 따라오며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능히 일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런 모든 말들 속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면서 이제 그 네 믿음대로 되라 하시며 그들의 눈을 고쳐주시는 이 같은 은혜로운 그 장면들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 두 소경, 예수님과 백부장, 예수님과 십자가에 있는 우편 강도, 오직 그리스도는 그들에게 희망을 주시는 분으로서 그들은 온전히 믿었습니다. 믿고서 또 간구했던 믿음의 그 말이 좋은 어떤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역사가 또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 일들을 바라보게 되면 가정의 불행이 말에서 온다고 합니다. 자녀와 또 부모 사이가 또 내 이웃 사람들과의 어떤 그 다툼도 결국 말에서부터 오게 되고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이런 어떤 그 입장도 결국 모든 것이 다 말에서 온다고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로부터 긍정의 어떤 그 말을 하라고 교훈을 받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어떤 말을 했던 좌편 강도는 영원한 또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긍정의 말을 한 우편 강도는 천국 갔습니다. 말을 세상에서 제일 잘한 사람이 우편 강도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절망에 빠진 강도에게 가장 희망의 말을 전해 주었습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예. 오늘 여러분과 저도 이런 어떤 이유로 인해서 항상 우리 하나님의 이 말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이 말씀을 항상 육의 신비에 바로 새겨서 세상을 또 이롭게 하시고 세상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모두가 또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예. 외국에서 있었던 어떤 한 사례인데요. 어떤 한 그 거린이 큰 광장에서 동냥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소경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뭐 불쌍히 여기고 또 좀 동냥해 주십시오 하는 말들을 계속하기 어려우니까 옆에 이제 조그만한 판자를 하나 세워서 거기다가 이제 글씨를 써두었습니다. 저는 소경입니다. 적선해 주십시오. 이런 이제 팻말을 하나 세워놓고 옆에 이제 깡통을 하나 놓고 사람 인기척만 나면 그저 고개를 연신 끄덕끄덕 굽신하면서 그 구걸하는 이와 같은 동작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도 그들도 보지를 않았습니다.
거기에 이제 동전을 넣어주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어떤 한 여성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문구가 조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판을 뒤집어서 뒷면에다가 어떤 그 글씨를 하나 썼습니다. 그 글씨를 써서 이제 세워주고 지나갔는데, 이상하게도 그 뒤로는 지나가는 사람마다 전부 다 동전을 그 통에 넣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거린이 생각하기에는, 그 여성분이 도대체 뭘 어떤 것을 적었길래 이렇게 그 이전과 다른 어떤 이런 반응이 일어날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그 글씨를 적어 주었던 그 여성이 그 거린 옆을 이제 또 지나갈 때 이제 그 여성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이 어떤 글을 썼길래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많은 어떤 양의 그 적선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게 됐냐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이 쓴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을 썼단 말이죠. 단지 표현을 조금 달리 했을 뿐이다 말이에요. 오늘은 참으로 아름다운 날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 아름다움을 볼 수가 없습니다. 문구가 이제 그렇게 달라졌습니다. 똑같은 말 아닙니까? 나는 소경입니다 하는 얘기나 오늘은 참 아름다운 날인데 이 아름다운 날을 나는 볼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얘기인데도 내용이 그렇게 달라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반응을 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절망에 던지는 희망의 말이 바로 이런 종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나는 뭐 소경입니다 하는 이런 어떤 직설적인 어떤 얘기보다는 좀 그걸 긍정화시켜서 아름다운 날인데 그 아름다움을 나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날을 우리는 볼 수 있고 이 사람은 못 보구나. 이래서 이제 그 마음이 이제 그 움직여지는 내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똑같은 말인데도 하나는 조금 부정적인 어떤 말이었고 하나는 긍정적인 어떤 방향으로 표현된 어떤 문구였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을 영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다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힘냅시다. 용기 냅시다. 항상 그 격려하고 위로를 던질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수기 13장에도 우리 한 말씀 더 찾아보도록 합시다. 13장 25절입니다.
40일 동안의 땅을 탐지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회보하고 그 땅 실과를 보이고 모세에게 보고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젖과 꿀이 그 땅에 흐르고 이것은 그 땅의 실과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 하고 했습니다. 완전히 거인 족속을 이와 같이 보았기 때문에 우리가 쳐들어가더라도 좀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이런 이제 그 보고였습니다. 29절입니다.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하더이다. 이 정도의 어떤 보고만 하더라도 백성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 땅에 들어갈 수 있겠는가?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데 30절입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안돈시켜 가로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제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술렁거리는 백성들을 진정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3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의 대장부들을 보았으니, 즉 거인 종족들을 보았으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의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계속 부정적인 어떤 내용들이 이와 같이 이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하니까 갈렙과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제 진정시켰습니다. 14장 1절로 넘어가서 보시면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곡하더라 했습니다. 전부 이제 그 부정적인 말에 마음을 훨씬 더 많이 이렇게 빼앗겨 버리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니까 여호수아가 이제 굉장히 참 안타까웠습니다. 14장 4절의 말씀 보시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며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 엎드린지라. 그 땅을 탐지한 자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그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이제 10명의 정탐꾼들의 말과도 완전히 상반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자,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10명의 정탐꾼들은 그들의 어떤 그 잘못된 보고로 인해서 모든 백성들의 마음에 더 깊은 절망을 이제 던졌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절망 속에도 희망의 말을 던졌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그렇게 두려웠냐? 홍해도 하나님께서 가르셨고 또 광야에서 만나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셨고 그 강력한 바로왕도 하나님께서 10가지 권능으로 다 꺾어 놓으셨고 이제까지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애굽에서의 해방도 하나님께서 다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뭐가 두려웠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저들은 다 우리의 밥이다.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지난날의 그 모든 역사가 오늘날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교훈으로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주위에서 가족들에게도 또 잘 알고 지내는 시온의 가족들 안에서도 잘 안다라고 소홀한 얘기를 할 것이 아니라 잘 아는 가운데서도 희망을 던져주는 이런 메시지를 우리 입에서 많이 또 말할 수 있어야 되겠고, 가까운 사이라고 해서 쉽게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가까운 가운데서도 은혜롭고 또 아름다운 말들을 서로 많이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말이 쉽게 함부로 이렇게 또 내뱉어지는 것보다는 항상 그 말을 하더라도 상대를 서로 이해하면서 이와 같이 그 상대가 주인공이 된다면 그 주인공의 어떤 그 마음을 헤아려서 말을 하게 된다면 그 말에 굉장히 또 용기가 나고 또 힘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부정적인 어떤 말보다는 긍정의 말을 하나님 믿는 사람들로서 긍정의 말을 많이 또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 말 자체가 우리 자신을 심판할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영원한 또 천국에 가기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에 빠져 있는 우리 인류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희망의 말을 이렇게나 많이 전해주셨으니까 또 우리 이웃에게도 아름다운 말을 많이 전하시고 또 우리 가까운 직장 동료 또 학교의 또 친구들 또 가정에서는 가족들, 또 친지들, 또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희망의 말들을 많이 또 전해서 어머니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알려주신 긍정의 말을 하는 우리 천국 가족들이 되라는 이 교훈을 잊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도록 합시다. 그렇게 해서 아름다운 알곡 열매 많이 맺는 우리 시온 가족들 꼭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말씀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